처음 오세요. 반가워요. 자, 피치블랙 갑시다. 피치블랙. 최혁님 안녕하세요. 피치블랙 플레이 와 있습니다. 피치블랙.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물 마시러 한번 밖에 나갔다 오니까 슬라이딩 안 되는 거 보소. 먼지 밟고 왔다고. 항상 볼링장 어프로치 바깥 이거 뭐냐 저쪽 막 카운터 쪽 나갈 때는 이거 커버를 신고 나가야 되는데 아 그냥 갔다 왔더니 잠깐 또 뻑, 뻑뻑거리네요. 자, 안녕하세요. 제이아이엔아이님 라이브 오랜만입니다. 아, 성철님 감사합니다. 우리 민 제이에스 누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진짜 괜찮은데 살짝 깊었네. 한 보드 깊었네. 한 보드. 네, 여기 미국입니다. 미국입니다. 몸 솔직히 후유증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후유증이 있는데 일단은 계속 들어 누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몸 풀면서 또 치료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앵글 보이시나요? 각도? 아니요, two hand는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뭐 허리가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막 two hand를 two hand보다는 지금 왼손을 좀 연습해야 되는데 교통사고 나서, 나고 나서 지금 왼손도 연습을 못하고 있고 여러 가지 좀 애매한 상황에 있긴 있는데 또 열심히 어, 즐기면서 또 살고 있어요.
지금 것도 한도보드 깊으면서 구 번을 이제 안 맞고 공이 구 번을 안 맞고 지나갔죠. 화면 삐뚤어졌어요. 네, 제가 지금 일부러 좀 삐뚤게 놨는데 왜냐면은 이 충전을 좀 하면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 충전을 올려놓을 만한 테이블이 요 옆에밖에 없어가지고 살짝 삐뚤게 놨거든요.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대 끼지 마세요. Thumbless 하면은 아대 안 끼셔도 됩니다. <laughs> 좀 이상하죠. 아대 끼면서 플레이하는 사람이 아대 끼지 말라니까 좀 이상한 거 알긴 아는데 그래도 아대 없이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결의 초원님 안녕하세요. 아이, 정, 장윤영님 무슨 장윤역님 무슨 또 담배에 또 비유를 하십니까 형님? 아이, 담배 피지 <laughs> 담배란 담배는 좀 심했다. 나 저는 살면서 술 담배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인데 담배는 조금 에이 <laughs> 비유가 조금 그렇습니다. <laughs> 깔끔했죠. 근데 피치블랙으로 피치블랙으로 약간 이렇게 바깥으로 밀며, 밀었다 다시 돌아오는 것 자체도 사실은 조금 네 fresh한 레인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플레이긴 해요. 손목 보호대도 필요 없어요. Thumbless는. 네, 보호대 안 차시는 게 좋아요. 장비를 안 쓰는 게 좋아요. 손목은 제, 생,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제가 왼손을 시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아대 없이 좀 하려고 이제. 그리고 중요한 건 저는 아대 없어도 플레이를 하기는 해요. 못하는 게 아니에요. 피치블랙 짱이죠. 아, 요즘 피치블랙 아주 꽂혔다니까. 자, 아대 없이 안 하는 거지 막 아대 없이 못하는 그런 게 일단은 아닙니다. 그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그 뭐야 왼손 무시당했습니다, 뭐 오른손 참교육 이것도 보면은 아대 없었는데 그냥 일단은 플레이 하긴 다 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돈키호테님 저랑 똑같은 얘기 하시네. <laughs> 자, 깔끔하게 터키 잡고 갑니다. 터키. Pitch Black, Pitch Black 끝내주죠. 지금 제가 요즘 Pitch Black만 겁내 연습한 것도 있고 아주 그냥 Pitch Black으로 지금 좀, 네, 조금 자신감이 뿜뿜 붙어가지고. 아, 네, 최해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돈키호테님께서 지금 기억력이 좋다고 해주셨는데 기억력이 좋다는 말은 즉 그 사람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죠. 네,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 기억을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돈키호테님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Thank you.
Lucky strike number for a hundred one dollars. Last four numbers, six eight five three. Six eight five three.
네, 깔끔하게 four in a row. 깔끔하게 four in a row. 깔끔깔끔 했죠. Pitch Black. 아, 나 Pitch Black 너무 좋아 진짜 요즘. 어? 아, Pitch Black은 진짜 아, 요즘 아주. 아, 제이에스 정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Five in a row. 우후. 가봅시다 계속. 아, 이게 장타를 딱 때리기 시작하면 그 feel이 오는 게 있는데 라이브 방송할 때는 조금 더 까불까불 하는 게 또 재밌더라고요. 자, 이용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six in a row 도전. 깔끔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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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in a row. 자, seven in a row 도전. 갑시다. 자, 정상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얇았네요. 까비 까비. 여섯 개. 아쉽네요. 네, 이십팔 남았습니다. 박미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미안해요. 놓쳐가지고 여러분들 미안해요. 좀 실망하셨죠? 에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김지훈님 라이브 처음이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읒, 디귿, 지은님 안녕하세요. 오른손 약지 사고로 다쳐버렸는데 그냥 왼손 연습하는 게 좋을까요? 글쎄요. 그거는 선택사항입니다. 뭐 본인의 마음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엠지제이님 안녕하세요. 자, 사고에 대해서는 어쨌든 유감입니다. 얼른 쾌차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십팔 일단 깔끔하게 처리하고요. 이무기님, 나 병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김형도님 인간미라뇨. 저는 그렇게 막 그 아닙니다. 네, 아무튼 고마워요. 자, 마지막 하나. 아, 마지막 하나 왼손 가? 아, 이거 또 어차피 어차피 스트라이크도 놓쳤는데 마지막 하나 왼손으로 까불어 볼까요? 아니면은 그냥 하던 대로 오른손 피치블랙으로 마무리할까요? 여러분들 골라주세요. 채팅 딱 제일 먼저 올라오는 말들. 아, 왼손 가자? 우리 쩡민님께서 왼손 가자. 오케이. 자, 지금 마지막 하나 왼손. 오케이, 오케이. 무리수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우후후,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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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오른, 오, 오른손 볼링화 신고 왼손으로 스트라이크 치기? <laughs> 오른손 볼링화 신고? 나 지금 슬라이딩도 못했는데. <laughs> 지금, 지금 오른손 볼링화 신고 지금, 어? <laughs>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이사팔로 일단 마무리했고요. 아, 나 피치블랙 너무 좋아 진짜. 시청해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백사십, 아, 팔이 아니구나. 이백사십육이구나. 네, 왼손 깔끔, 왼손 깔끔.